자, 오늘은 복근 운동하는 날입니다. 첫 번째로 케이블 크런치를 시작할게요. 이 케이블 크런치는 이 수축했을 때 좀 이 복근이 꽉 쥐어 짜지는 느낌이 좀 있어야 돼요. 이제 그런 느낌을 끝에서 받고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그냥 앞으로 숙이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똑같이 복근을 이완했다가 수축했다가 이거의 반복이기 때문에 복근에 힘이 잘 들어가게 본인이 좀 컨트롤을 하면서 해야 됩니다, 이걸. 안 그러면 이게 그냥 숙이기만 해서 복근에 힘이 안 들어갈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복근 그 모양을 만들어주는 용도로는 이거만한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뭔가 딱 정면에서 봤을 때 이제 복근이 딱 예쁘게 자리 잡힌 그 복근 있잖아요. 그런 걸 만들기에는 이게 최고예요. 쉽기도 하고. 근데 이제 아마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좀 이 동작을 따라 할 수는 있겠지만 이 배에 힘이 들어가는 걸 잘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도 계속 해보면 어느 순간 힘이 들어가요. 꾸준히 해보세요. 저도 이날 전날에 요즘 이렇게 막 탄수화물도 좀 안 먹었더니 이 탄수화물 안 먹으면 펌핑이 잘 안 되잖아요. 운동이 잘 안 되거든요. 탄수화물 안 먹으면. 그러니까 이날은 운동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요즘 또 막 살 뺀다고 탄수화물 좀 안 먹었더니 확실히 펌핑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적당한 탄수화물은 섭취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이제 운동도 잘 되고 펌핑도 잘 되고 그 감이 있거든요. 크레아틴 먹었을 때 이제 약간 펌핑 잘 되는 그런 느낌. 그래서 케이블 크런치를 하고 이제 또 똑같은 동작이긴 한데 이제 싯업을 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죠. 배가 똑같이 수축했다가 천천히 이완을 해서 배를 폈다가 다시 수축. 이거의 반복이에요. 이날은 제가 상부부터 시작해서 하부로 가거든요.
하부보다는 상부를 하는 게 이 모양을 내기에 좋아요. 제가 해본 결과 그렇습니다. 대부분 하부가 좋아야지 된다 그래서 저도 수년간 하부를 많이 했었는데 그냥 상부 하는 게 낫습니다. 그래서 복근 운동은 이제 뭐 무겁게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천천히 자기 몸만으로 하는 게 좀 편해요. 왜냐면 복근은 좀 배가 튀어나오지 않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뭐 근육이 튀어나온다고 해서 무게를 무겁게 안 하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 음식물을 배불리 먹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너무 많이 배불리 먹으면 배가 나오잖아요. 당연히 음식물이 들어갔으니까 윗배가 나올 텐데 이런 것들을 좀 적당히 컨트롤하면서 식사를 유지하면 이게 배가 튀어나오지 않는 상태를 계속 평상시에도 유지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이제 또 근육 운동을 해서 근육을 만들어 놓으면 이제 운동도 잘 되고 그리고 모양도 보기 좋죠. 복근이 있는데 배 튀어나오면 진짜 꼴보기 싫잖아요. 그러니까 요즘 보디빌딩 선수들 제일 인기 없는 애들이 오픈 애들이 몸은 좋은데 배가 너무 튀어나오니까 인기가 완전 다 떨어져갖고 이제 classic physique 하는 애들한테 다 뺏겼잖아요. 이제 그런 거죠. 근데 걔네들은 또 이제 뭐 사이즈를 뭐 유지해야 된다고 많이 먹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배가 튀어나온다고 하는데 차라리 사이즈를 좀 잃더라도 배를 좀 타이트하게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아, 제가 진짜 요즘 제가 아는 형들, 운동하는 형들 뭐 보니까 배가 너무 튀어나왔어요. 그런 거 보면 진짜 안타까워요. 근데 뭐 그 사이즈를 유지한다고 뭐 안 먹을 수는 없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배 튀어나오고 사이즈를 유지하는 것보다 배가 타이트한 상태에서 사이즈를 좀 줄이더라도 갖고 있는 게 훨씬 더 이 미적으로 보기 좋죠.
자, 이번엔 로망 체어에서 이제 side bend 같은 그런 느낌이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천천히, 이런 거는 좀 스트레칭하는 느낌으로 하고 있어요. 옆으로 최대한 허리를 쭉 늘렸다가 오는 느낌. 항상 모든 운동은 좀 스트레칭을 하는 그런 위주로 네거티브를 했다가 수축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평상시에 스트레칭 안 하시니까 이 운동할 때만이라도 이렇게 좀 스트레칭을 하는 게 좋습니다. 몸이 굳으면 안 되니까 이쪽 저쪽으로 이제 몸을 좀 써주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하면 이제 복근의 문이라고 하는데 이 양옆 외복사근이랑 이 복근의 문이 딱 자리 잡아서 복근을 만들었을 때 굉장히 이쁩니다. 또 이제 다이어트를 안 하니까, 다이어트를 하면 복근 운동을 많이 할 필요 없거든요. 시합 준비할 때. 근데 우리 일반 사람들이 얼마나 다이어트를 하겠어요. 시합 나갈 때만 몸이 만들어졌다가 시합 없을 때는 다시 다 찌고, 이거 뭐 우리 일반 사람들한테는 좀 이상한 얘기잖아요. 그래서 그냥 365일 평상시에 그냥 계속 이제 적당한 몸을 유지를 하려고 복근 운동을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다이어트 없이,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하면서 복근을 만들기가 제일 쉽긴 하죠. 음식을 좀 조절하면 지방이 빠지면서 복근 운동을 굳이 하지 않아도 배가 쫙 빠지니까 좀 하기가 좀 편한데, 그렇게 뭐 시합 나가는 사람도 아니고 뭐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하기엔 좀 쉽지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복근 운동을 좀 하고 있어요. 이게 또 복근 운동, 이 코어 쪽 근육이 좀 좋아야 이 신체 활동할 때도 좋아서 항상 이렇게 좀 운동을 차라리 하면서 복근도 좀 유지하고 몸통 코어 운동도 좀 하고, 왜냐면 이 복근이 몸의 중심이기 때문에 중심이 좋으면 몸 전체가 다 좋아 보이니까 꼭 해야 됩니다. 저도 선수 생활할 때는 복근 운동 안 했어요. 그냥 다이어트만 해도 이 복근이 나왔으니까 굳이 뭐 복근 운동을 거의 안 했었는데 오히려 요즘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자, 그리고 이제 hanging leg raise를 이렇게 하는데 매달려서 했더니 갑자기 어깨가 아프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평상시에 참 음식 조절을 안 하면서 복근을 유지하는 게 뭐 선천적으로 신진대사가 좀 빠르거나 지방이 잘 안 끼는 사람들이 아니고서는 쉽지 않아요. 저처럼 좀 약간 돼지 유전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진짜 항상 복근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도 이제 좀 복근 운동을 일주일에 한 번에서 꼭 한 번은 하고요. 뭐 많을 땐 두 번 정도 하는데 이렇게 하니까 뱃살이 확 찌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매달려서 하다가 불편해서 그냥 등받이에 대고 했습니다. 이 복근 레그 레이즈 이 등받이가 있는 센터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로 하세요. 이게 제일 편합니다. 가끔 제가 전완근 운동을 안 하니까 그냥 매달리기도 하는데 차라리 전완근 운동하고 그냥 등받이 대는 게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건 지금 제가 무릎을 구부려서 처음엔 펴서 10개, 다리를 펴고 하는 게 조금 더 어렵거든요. 각도가 커지니까. 그래서 펴서 10개, 그러니까 아래에서부터 위로 복근이 수축되게 복근을 수축을 하고 10개 한 다음에 좀 쉬었다가 이번에는 이제 무릎을 구부려서 그렇게 해서 다시 10개. 은근히 힘들어요, 이거 10개도. 또 이날 제가 원래는 아침을 안 먹고 운동하는데 아침에 간만에 삼겹살을 사와서 삼겹살을 먹고 운동했더니 배가 나와갖고 복근 운동하기가 조금 더 어려웠어요. 확실히 복근 운동은 좀 밥을 안 먹고 좀 배가 좀 타이트한 상태에서 해야 운동이 잘 돼요.
원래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바로 하는데 이날 밥을 먹고 했더니 확실히 운동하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복근 운동 루틴이었고요. 저처럼 이렇게 날 잡고 아예 하루를 복근 운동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복근도 잘 만들어지고 집중도 잘 되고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knee up을 했습니다. Knee up 이게 되게 쉬운데 이거야말로 이제 복근 백선을 홈을 파는 운동이에요. 이거 되게 쉽지만 좀 쉬워도 좀 불편한, 근데 모양은 얘도 진짜 모양 만드는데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이것도 꼭 복근 운동에 포함시켜 보세요. 그래서 오늘은 복근 운동 여기까지 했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